시작! 멀지 않은 미래 2030년 오버워치의 세계에는 인공지능을 가진 옴닉이라는 로봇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느닷없이 원인을 알 수 없는 인류를 향한 옴닉들의 공격이 시작되게 됩니다. 세상은 이를 옴닉 사태라고 불렀죠. 러시아가 가장 먼저 옴닉의 공격을 받았고 이에 러시아는 돌스카야 인더스트리에서 옴닉에 대항한 무인 로봇을 생산하기 시작합니다. 또한 미국은 군인 강화 프로그램에서 양성된 초인병사를 투입해서 막으려고 하죠. 대한민국 역시 육군 기동기갑 부대인 메카를 창설하여 프로게이머가 조종하는 메카 부대를 운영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시도가 실패로 돌아가고 이에 국제연합 유엔은 로봇과의 전쟁에 맞설 다국적 최정예 특수부대 오버워치를 창설합니다. 오버워치는 군인, 과학자, 모험가 등 각 분야에서 특출난 자들로 구성됐는데 오버워치 창립 초기 멤버를 보면 잭 모리슨, 가브리엘 레예스, 라인하르트 빌헬름, 토르비욘 윈드홀름, 아나 아마리가 있습니다. 옴닉 사태에 투입된 오버워치 활약에 의해 사태는 진정되고 임무 당시 뛰어난 지휘력을 보여주었던 잭 모리슨은 오버워치의 사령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동료이자 라이벌이었던 가브리엘 레예스는 공을 인정받지 못하고 오버워치의 사령관에서 강등되어 블랙워치라는 단체의 수장을 맡게 됩니다. 옴닉 사태 이후 임무가 없어진 오버워치는 전 세계에서 치안을 담당하게 되는데 세계 곳곳에서 세계를 구한 영웅으로 인정받으며 전 세계에 영향을 끼칠 만큼 커다란 조직으로 성장합니다. 그 후 20년간 세계는 오버워치란 존재 속에서 평화를 누리며 살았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전 세계 대대적인 테러가 발생하고 오버워치는 이 테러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맙니다. 게다가 오버워치가 암살과 납치, 불법 무기거래를 한다는 소문도 함께 떠돌기 시작하죠. 블랙워치의 존재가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죠. 세상은 오버워치를 비난하기 시작했고 잭 모리슨과 가브리엘 레예스의 불화도 겹쳐 오버워치는 두 세력으로 쪼개지며 내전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결국 잭 모리슨과 가브리엘 레예스의 내전 도중 스위스에 있던 오버워치 본부가 폭발하게 되고 이 폭발로 인해 잭 모리슨과 가브리엘 레예스도 함께 사망하고 맙니다. 그렇게 2054년 오버워치는 완전 해체되게 됩니다. 오버워치가 해체됨과 동시에 억제되었던 인간과 옴닉의 분쟁이 점차 심해지고 숨어있던 범죄 조직들이 다시 활동을 재개하면서 세상은 큰 혼란에 빠지게 돼요. 세상은 다시 그들을 구원하던 영웅 오버워치를 필요로 했지만 이미 오버워치 대원들은 뿔뿔이 흩어져 용변이 되어버린 상황이었죠. 그런데 죽은 줄로만 알았던 잭 모리슨은 솔저 76가 되어 오버워치를 몰락시킨 이들을 처벌하는 사냥꾼이 되었고 가브리엘 레예스 역시 테러 조직 탈론에 의해 고용되어 유전자 조작을 통해 죽여도 죽지 않는 사신 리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리퍼가 이끄는 탈론의 부대가 오버워치 요원들 전부를 제거하기 위해 과학자이자 오버워치 전 요원이었던 윈스턴의 기지를 습격합니다. 하지만 윈스턴은 탈론의 부대의 공격을 막아내었고 오버워치의 재소집 버튼을 누르며 세상으로 영웅들을 다시 부르게 됐죠. 그렇게 오버워치의 이야기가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